와.
어, 너네 어디 막 농장에 끌려가는 애들 같다. <laughs>
많은 거지.
신기하다.
병아리 처음 봐요.
화장실은 저기 농장 들어오시는 입구에 있고.
우와. 메뚜기야, 메뚜기?
진짜 살아있는 거.
네. 살아있는 거요?
어어어.
살아있는
왜 벌써 가을이지?
은행사거리는 아직 안 떨어졌잖아, 그치?
자, 이거는 무슨 나무일까요?
어, 대추나무.
네?
대추나무요.
아, 이게 배나무예요.
예?
배.
그 배나무요.
배나무.
아, 내가 배를 하나 딸게요.
배 어딨어?
배를 하나. 어.
대박.
대박, 귀여워.
어, 진짜, 진짜 배예요, 이게.
귀여워. <laughs>
어, 귀엽다.
이게 야생배예요, 야생배.
와.
그래서 이게, 아니, 식물 이름은 그 생김새나 쓰임새에 따라서 지은 게 많아요. 그래서 얘 뭐만 해요?
총알만 해요.
그렇지. 그래서 콩배예요.
총알.
아, 아.
귀여워.
아, 아까 누가 염소 물어봤죠?
네.
저건 염소가 아니고 산양이에요.
아, 산양.
네, 저 가짜는 염소 아니고 양이네, 양.
사냥.
응, 응.
이름은 양산. <laughs> 산양이라서 양산.
이 나무는 무슨 나무일 것 같아요? 자, 예, 도토리 나무.
도토리나무.
다람쥐가 점심으로 싸가죠? 네, 바닥에 떨어져. 이게 도토리 나무는 도토리 나무라고 그러지 않고 이제 도토리가 열린 거지요. 근데 참나무예요. 도토리 열리는 거는 참나무. 아, 참나무에서 도토리가 열린다 생각하면 돼요. 거들아! 어, 거들아 가자! 응.
뭐야?
대답한대.
거위입니다.
거위래.
어, 이래. 어.
야, 여기는 다 이렇게 애완용처럼 키우나 봐. <laughs> 그치?
대박.
아, 얼굴 보여줘. 오.
어디?
여기 있다.
어, 저기 있다.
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주 저 이렇게 풀어놓으면 나만 쫓아다닙니다. 어.
가는 곳곳마다 뭐가 다 있네.
음, 음, 잡아봐. 어, 얘, 얘가 대표적인 꽃이 국화입니다.
아, 이게 국화예요?
무슨 국화? 들국화입니다. 아, 들에 있어서 산에 있지 않고 집에 있지 않고 들에 있어서 들국화.
역시 연, 오.
소곡이라 그러죠 또.
축축 빠지고 있어 지금. <laughs>
아, 안 돼.
아, 안 돼. 아, 안 돼.
아, 안 돼! 아.
이병 같았어 방금.
매연 파라솔이라 그러죠. 나무는 가장 더울 때 이파리를 무성하게 해서 그늘을 만들어주죠. 예.
목나무? 목나무.
뽕나무.
뽕나무.
이름이 왜 그래요?
어, 예준이 잘 맞추는데 뽕나무?
이게 뽕나무.
이렇게 잘, 자르면 여기에 뭐가 나와요?
노란.
예, 노란 애기똥 같다 그래서, 그래서 이걸 애기똥풀이라고 하는 거예요.
와, 예은이 잘 맞춘다 진짜.
저 손톱에 하면 나오죠.
누가 맞췄어요?
저요.
생, 제 생.
예, 예. 아까 달맞이 꽃도 오물었는데 밤에는 피고 나팔꽃도 그래요. 응.
동화 속에서 봤어요.
아니, 다른
어, 다 왔다, 다 왔다.
아까 거위가 있던 곳은 반대편인가?
뿌리 진짜 뽑는 거 아니야?
배, 배 열린 것 봐.
잘라서 잘라서 크다.
먹으면 와.
와, 배 크다 진짜.
와, 엄청 크다. 와, 진짜.
배 엄청 크다. 제일 큰 걸로 맛있는 걸로 또.
이렇게 연결 와, 엄청 네. 여기는 이제 제가 농사를 지은 거고요.
와.
그 요거는 따면 안 되는 걸로 하겠습니다. 벗겨놓은 거는 뭘 것 같아요? 포토존입니다. 네, 그래서 사진 찍으시라고 일부러 요거는 이렇게 남겨놓은 거니까 이걸 따면 안 되고요.
아,
안에서 따는데요. 이거를 봉지를 씌우는 이유가 병충해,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지금 뭐예요? 이렇게 벗겨놓으니까 어떤 현상이 나요?
썩어.
네. 저, 자, 저, 저건 오늘 아침에 먹은 거예요. 뭐가 먹었을까요?
아, 새가 먹었구나.
새가 먹. 까치, 까마귀, 그 물까치라고 있어요. 떼거리를 내려요, 이 친구들은. 그래서 이런 현상 때문에 이제, 네, 여러 이유가 있지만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시중에서는 배가 이렇게 큰 것들이 있어요. 아, 이거를 그게 이제 나쁘다는 거보다도 그건 약을 치, 선, 성장 촉진제를 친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얘를 먹으면,
예은이 잘하네.
뉴스에서 봤어요.
어, 이게, 이게 푸석푸석해요.
맞아요.
수분이 많지 않고. 예, 그, 맞, 맞아.
쬐끄만 배가 더 달다고.
그래서 이거 먹어보면 아마 그 맛하고는 차이가 있을 거고요.
저렇게 잘하는데.
뉴스로 봤어요.
그리고 이 그 생강 촉진제를 치는데 일본 같은 데서는 치질 않아요. 못 치게 규제가 돼 있어.
맞아요.
근데 그래도 우리나라엔 아직까지는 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알기로 올해가 마지막이고 내년부터 아마 못, 못 치게 한다 그래요, 정부에서. 근데 그게 진작 이루어졌어야 되는 거고, 따실 때는 이렇게 당기시고, 당기시면 제일 안 따집니다. 그래서 이거, 이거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자, 잡아서 오, 올리세요, 위로.
돌려가지고.
톡.
어.
예. 그래서 안 되면 돌리고 옆으로 하되, 당기면, 당기면 여기가 이게 꼭지가 빠져서 흠집 나고, 그리고 다른 게 떨어져요, 옆에서 충격에. 그래서 잡고서 제일 잘 따지는 게 올리면 잘 따집니다.
음. 우와, 처음 알았어.
얘는 먼저 한참 전에 제가 먹은 거죠.
아,
네. 여기로 들어가셔서 자유롭게 따시면 되고요.
대박.
네.
네. 들어가실 때 머리 조심하시고 안으로 들어가세요.
머리 조심해, 얘들아.
안에 많이 있어요. 어, 자네, 자네 네 개야.
자, 잘 골라봐, 얘들아. 어, 너희들 집에 가서 먹을 거 잘 골라봐.
배가 좀 떨어져 있는데요?
떨어진 거 말고 달려있는 것 중에 잘 만져본 다음에 따는 거야. 어, 봉지에 달려있는 거.
버리는 거 조심해. 아, 봉지 달려 있는 거야? 얘들아, 버린다.
여기 벌 있는데 뭐 신경 안 써도 돼.
여기 이렇게 손 하나 기준으로 해보면
어, 잘 만져보고 잘 자란 거 따는 거야.
어, 이거 좀 크다. 어떻게 자란 건지 모르겠어요.
어, 만져보고 얘가 이, 오, 그래. 오, 태연이 땄어.
키가 왜 한다? 좀 문제. 야, 태연아, 이거 큰 거냐? 어? 이거 큰 거냐? 작은 건데?
어, 미안.
아, 아파.
<laughs>
미안, 미안, 미안. 어, 미안. 손에 벌레.
어, 정말 미안한 마음 느껴졌어, 나는.
아, 벌레 좀 많다.
자, 시은이, 시은이 뭐하니?
거미한테.
<laughs> 야, 다는 걸 해.
너네 뭐하냐? 아니, 되게 작다, 이거.
<laughs> 그래, 욕심을 부려. 누구야, 욕심 부린 사람. 얘들아, 저 안쪽에도 있어. 여기서만 다 딸 필요 없어. 저 안쪽에도 많아. 여기로도 있어. 여기, 여기로도 와. 얘들아, 여기도 많다, 여기. 시은아, 일로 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도 돼. 여기 봐봐, 다 배밭이야. 모기 조심하고. 나 물렸다.
한 개 더 따면 돼요.
어, 그래. 잘 골라서 따.
먹었나, 이거.
네, 사진 한번 찍을게요. 어, 다들 이렇게 배밭에서 겸손해질 줄이야. 다 고개 숙이잖아.
와!
이것 봐, 겸손하지 않으니까 머리 박는 거야, 이거.
맞아, 겸손하지 않은 예준아. 아니, 최대한 공, 공손해져라 너.
자, 더 숙여. 더, 더 낮아져. 사람이 더 낮아져야지.
얘 타고 선생한테도 화내요.
더 낮아져, 빨리. 더 낮아져. 오케이. 우와.
와, 미쳤다.
네.
야, 진짜 커!
야, 이거 어떡하지?
야, 내 눈앞에 황소가 있어.
어,
너 이름이 뭐니?
제 황소요.
이름은 지축이.
지축 안녕.
무슨 지축일까요?
한번지추.
한방지축.
아이고야, 이런.
송아지 때 얘는 열두 살이고요.
우와.
나 반려동물로 기르고 있어요.
우와, 대박.
유튜브에, 유튜브에 혹시 지, 지축이라고 치면 얘 나와요.
우와.
응. 그래서 세상에 이런 일이 같이 한번 나와요.
아, 어쩐지 낮이 따 있어.
나딕
아, 얘, 얘가 나보다 많이 유명해. 광고도 찍고, 중고차 잘못 사면 소가 넘어간다.
아, <laughs> 대박.
그래서 소가 넘어가는 그런 일이 있었고, 서울우유, 서울우유 축산 그래서.
주가 어. 얼굴 좀 봐.
와, 나 이렇게 가까이서 소 이렇게 보는 거 처음이야.
자, 그렇죠. 발, 발.
발. <laughs>
그렇죠, 발.
발.
가자.
우와. 우와. <laughs> 어떻게 배 딴 거 만족하십니까, 여러분들?
네.
아, 좋습니다. 어, 저는 모기한테 물렸어요. 결국 이렇게 부어, 부어지기 시작했어. 봐봐. 봐봐. 헤일리 봐봐.
어이구.
계속 올라가고 있어. 어떻게 성현이 만족합니까? 아, 오케이.
친구한테 자랑 좀 해줘.
Yes, yes.
어디냐 그래가지고 어디 왔어?
가자.
이렇게 많이 먹니?
그래서 지금에 있는 소들은 거의 풀을 뜯어 먹을 줄 알까 싶어요.
그렇지.
어, 어.
다 가둬놓고 키우니까. 맞아.
그래서 사료만, 사료와 그 쓸어준 볏짚을 줘서.
예.
근데 이 친구는 뭐 많이 여행 나고 많이 다녔어요.
자연에서 키우시네.
아.
바다, 바닷가도 갔었고.
대박.
그래서 이제 계획을 또 잡고 있어요.
우와.
한 달 가서 달.
많이 봤는데 이거.
어, 티비에서 봤겠지.
네, 맞아요. 텔레비에서 많이.
양산이, 양산이. 성훈아, 어때? 맛있어? 오, 맛있어? 헬 어때? 맛있어? 오, 슈, 슈니. 어, 그래. 어, <laughs> 슈니. 응, 맛있어요.
우린 지베린 같은 걸 안 발라서
그러니까 다 설명해 주시더라고.
네.
아.
그래서 맛있어요. 과일이.
와. 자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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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갈.
완전 들어갔어. 아, 뭐야.
근데 영화 저러고 있네.